오늘 욥기 이십일 장, 욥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clears throat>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숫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 불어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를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clears throat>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아멘. 자, 이십일 장의 이 답변에서 욥은 세 친구들이 내세우는 다양한 주장들에 맞서는 논리를 전개합니다. 먼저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욥은 친구들의 경청을 바라고 있어요. 즉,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는 너무 무관심하고 냉혹하기만 한 이 친구들의 무감각함에 불편함을 느끼는 거죠. 왜냐하면 친구들에게 다시 맹신하는 인과율, 인과관계의 신학과 욥을 향한 그들의 비난과 책망은 욥이 겪고 있는 현실과는 전혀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욥은 친구들의 주장과 정반대되는 것을 지금 말하려 합니다. <clears throat> 그는 하나님이 마땅히 보상을 받아야 할 자에게 무관심해서 상급을 주지 않으신다는 것이 아니라 일부러 그분의 정의에 어긋난 행동을 계속하고 계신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더 이상 쓸모없는 말로 자기를 위로하려 들지 말고 차라리 자기 말에 기울여 달라. 이렇게 호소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욥 자신에게는 더 큰 위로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욥이 진정으로 원하는 너희의 위로라 하는 것은 가르침이 아니에요. 보상교리가 아니에요. 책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침묵을 지키면서 욥이 마음껏 말이나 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본문에서 오히려 욥은 친구들을 위로한다고 말을 합니다. 참 기가 막힌 소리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지금 욥의 처지에서 누구를 위로한다는 것. 사실 누군가 위로할 때 위로하러 갔다가 오히려 위로받을 때가 있어요. 병문안 갔다가 어려운 곳에 찾아갔다가 오히려 은혜 받을 때가 있어요. 어찌 보면 진정한 위로와 고난당하는 자, 지금 힘든 사람이 해주는 위로가 아닌가. 자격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만약에 현재 지금 고난당하는 자가 위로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느냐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나는 괜찮아 하고 말할 때 그 또한 은혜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는 친구들에게 조롱을 하려거든 자신의 말이 다 끝나고 나서 하라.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 여유가 생겼을까요? 지금 조금 그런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죠. 교, 고통에 대한 관점이라는 것. 고통에 대한 관점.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다른 결정적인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악인은 무너지면 다시 못 일어납니다. 갑자기 무너지고. 그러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의롭게 살며 고난받을 때 슬퍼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고 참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잘못하면 <clears throat> 비교하다가 그것을 동경하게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당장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한두 번의 추수가 잘 되었다고 해서 악인이 승리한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 추수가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오늘 잘 됐다고 너무 기뻐하지 말고 좀 잘 안 된다고 세상 끝난 듯 다 포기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제 사 절부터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합니다. 자신의 불만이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다. <clears throat> 그랬다면 아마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법적인 절차에 호소했을 것이다 하는 거죠. 즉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면서 그분께 직접 답변을 얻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만족스러운 답을 주시기는커녕 계속 침묵을 지키고 계시기 때문에 욥의 마음이 조급함을 느낀다 하고 사 절에서 말합니다. 이렇게 조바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답변을 기다리는 동안 그는 친구들이 자신의 비참한 상황을 보고 좀 놀랐으면 좋겠다, 이런 아쉬움을 또 피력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정말로 친구들이 욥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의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살펴봤다면 절대로 이 정도로 매정하게 그의 상처를 더 깊게 만들고 그의 고통을 더하려 하기보다는 손으로 입을 가릴 정도로 놀라서 그에게 진정한 위로를 전하려 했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섭섭함이죠. 욥은 자신에게 닥친 일들을 기억하고 떠올리기만 해도 불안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데 친구들이란 사람들은 위로한답시고 찾아와서 그의 상처에 소금을 뿌려대고 있으니 기가 막힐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두 가지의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는 성경적 진리죠. 어떤 상황에서도 <clears throat> 우리는 성경을 자세히 살펴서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섭리를 충분히 이해하려고 애써야 돼요. 다 모른다 할지라도. 두 번째는 사람의 삶을 알아야 돼요. 즉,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성급히 판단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하고 또 자세히 살펴서 성경적 진리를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안 그럴 때 한 걸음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는 거죠. 이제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욥은 악인의 누리는 형통에 대해서 길게 말합니다. 욥은 친구들이 보상신학에만 너무 집착하는 나머지 <clears throat> 인간의 삶에 수반되는 주목할 만한 사실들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에 대한 주장을 전개하는 데 대해서 일부러 친구들이 의인을 묘사할 때 사용한 중심 주제들과 인상적인 언어들을 그대로 사용해요. 일례로 그런 의인에 대한 엘리바스의 표현, 오 장에 나오는 말들이죠. 이것을 연상케 하는 언어를 지금 사용하면서도 의인에게 돌아가야 마땅할 즐거움과 형통을 지금 누가? 악인이 누리고 있다. 부조리죠. 이렇게 빗대서 지적하는 거예요. 욥의 이러한 지적은 악인이 누리는 즐거움은 일시적일 뿐이나 하는 소발의 주장, 이십 장에 나오는 것과 완전한 대조를 이루는 것이에요. 그는 보상교리와는 대조적으로 악인이 별다른 어려움이 없이 잘 살고 장수하고 꾸준히 번영을 누리면서 점점 더 강해지는 이유를 모르겠다. 칠 절의 말씀이에요. 후손들도 든든히 자리 잡고 잘 사는 것을 보면 더욱더 그렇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들의 가정 역시 형통하고 행복하고 두려움도 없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법도 없으니 욥으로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용납할 수도 없다. 심지어 짐승까지도. 숫소는 새끼를 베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고 암소는 낙태하는 일 없고 욥의 다 이해가 안 가죠. 도대체 악인이 어떻게 이렇게 형통할 수 있느냐. 또 자녀들도 밖에 나가서 양떼처럼 자유롭게 뛰놀고 소고와 수금에 맞춰 노래 부르고 피리 불고 다 즐기는 거예요. 그들은 이렇게 인생을 행복하게 살다가 죽을 때에도 오랜 기간 질병이나 고통 하나 없이 그렇게 살다가 순식간에 스올로 내려간다. 참 복된 삶 아닙니까? 이렇게 욥의 친구들은 악인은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바에 욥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가 보기에. 즉 자신의 현재 상황 그것과 완전히 반대니까. 서로 다른 관점, 서로 다른 주장, 이거죠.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죠. 욥에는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난받는 현실만 보이는 거죠. 이렇게 계속 말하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자신의 고난이 죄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이걸 강변하기 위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이 욥의 말처럼 이런 악인의 세속적인 형통을 보면서 혼란해하지 말아야 돼요. 이 땅에서 악인이 고난을 겪지 않는 것 자체가 그에게 결국은 저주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런 고난을 통해서 회개하기가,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건데 그 기회 자체 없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오게 돼 있다 하는 겁니다. 십사 절부터 이제 욥은 악인의 교만에 대해서 말합니다. 아주 악인에 대해서 엄청 지금 연구를 했어요. 이 사람. 욥이 보기에 이 세상의 모든 복이 다 악인에게 임하는 복이에요. 그래서 악인은 뻔뻔스럽게도 하나님께 자기 삶에 관여하지 말라, 떠나가라 요청하고 하나님의 도리에 대한 지식도 갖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전능자가 누구기 내가 그분을 섬겨야 하는지 모르겠다. 기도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한마디로 하나님의 곁을 따르는 삶도 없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께 기도하는 삶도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하나님 없이도 일평생 형통하고 행복하게 살다가 세상을 조용히 떠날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하기 때문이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십육 절에서 욥은 악인에게 닥쳐올 불행에 대해서 말합니다. 욥은 악인이 형통함을 누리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지만 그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배척하는 모습 역시 용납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욥과 친구들의 차이죠. 친구들은 철저하게 보상교리에 입각해서 재앙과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욥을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악인으로 규정해요. 그리고 악인의 형통함은 단시 일시적인 것일 뿐이다 하는 입장으로 일관하고 있어요. 그런 이론이 아주 꽉 차 있죠. 반면 욥은 보상신학은 똑같이 인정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간에 걸친 악인의 형통과 교만은 이건 납득할 수 없다 하는 신앙의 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그런 행위나 마음을 품지 않았다. 악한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을 주장합니다. 여러분, 여기 십육 절에 나오는 행복이란 말은 좋은 것이 좋은 것. 악한 부자가 누리는 좋은 것. 악인이 누리는 행복이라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에요. 주어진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악한 이들은 마치 이것이 자신의 공로로 얻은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한 부자가 소출이 풍성했던 그 해에 자신의 능력에 자족하여 창고를 확장하고 행복을 누렸다 하고 스스로에게 선언한 날 밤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날 밤 부르세요. 그래서 그 모든 풍요를 놓고 떠나가야 하는 것. 즉 자기 것인 줄 알았던 그 풍요가 다 누구에게, 누구의 것이 됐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은 결코 온전한 것이 아니에요. 내 소유라고 착각하는 것들, 그거 다 점검해 봐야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고통당하는 자세가 달라요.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었다. 안 될 때는 시련과 시험을 견뎌냈는다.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성공과 실패는 누구에게나 있는 거예요. 믿던 안 믿던. 건강하고 병드는 것도 다 똑같아요.
다만 감사하느냐, 불평하느냐, 이것의 차이죠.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는가, 누구에게 감사하는가, 누구를 탓하기만 하는가. 즉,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자세가 문제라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문제로부터 오히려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고통당하면 원망부터 합니다. 시기, 불평으로 가득한 것. 이건 믿는 사람이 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아이들이 밖에서 막 놀아요. 해가 뉘엿뉘엿 질 때까지. 놀 때는 다 똑같아 보여요. 그러다 저녁 먹을 때가 돼서 집집마다 엄마들이, 어머니가 부릅니다. 아무개야 들어와라, 아무개야 불러. 그럼 아, 저녁 먹을 때가 됐구나. 네 하고 집으로 막 달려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부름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는가 못 가는가, 결국에 이 차이라는 거예요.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그들과 나는 판이하게 다르다. 여러분, 외적 사정으로 절망하지 맙시다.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처해진 상황이 아무리 괴롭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면 됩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줄로 믿고 살면 그것으로 됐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에 대한 사람들에 대해 불평 원망으로 가득 차 있고 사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구원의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켜 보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모든 유혹과 어려움을 견뎌내고 극복하고 승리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해서 또 낙심하는 사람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나를 만족시키는 무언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뿐임을 깨달아 알고 다시 돌이켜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이 빛과 생명이 되는 능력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다시 일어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